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최근에는 사실 종목군들을 좀 비슷하게 우리가 좀 계획을 세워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죠. 지금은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굉장히 주저앉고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이런 시장에서는 일단은 주 포커스가 개별 종목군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우리가 종목의 모멘텀이나 이런 것보다도요, 전반적인 시장에 대해서 큰 틀을 좀 잡아놓고 시장에 대한 방향성을 좀 살펴보면서 그러고 나서 종목들을 다시 추가 매수나 신규 편입이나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왜? 사업의 내용은 어제와 오늘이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물론 운 좋게 운이 따라가지고 어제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오늘 새로운 이슈가 뜰 수도 있겠죠. 그런 건 있겠지만 그런 경우가 아닌 이상은 보통 지금 이렇게 조정 국면에서도 사업의 내용이 그때그때 빠르게 바뀌지는 않기 때문에 시장을 우선시하고, 그 다음에 어쨌든 주가가 또 움직이려면 뭐가 필요하죠? 수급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수급을 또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 볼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 가지 모멘텀들은 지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좋은 시세를 계속해서 내주고 있는 상황이면서 또 유럽 종양학회에서 리보세라닙이 또 이제 1차 치료 임상 3상에서 대조군 대비해서 월등한 효과를 보였다라는 또 데이터도 있었죠. 여러 가지 또 좋은 내용들이 어쨌든 중간중간 과정과 단계마다 좋은 내용들이 계속해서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결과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리 좋은 종목이고 파이프라인이어도 결과적으로는 결과값은 뭐 아니면 도다. 그래서 임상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실험을 하는 과정인 거잖아요. 그렇죠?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고 진짜 심하면 사망까지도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감안하고 또 원인을 찾아서 결과적으로는 정상적으로 최종 임상이 종료되기 전까지는 모든 데이터들을 좀 최적화시켜 놓고 안전성이며 유효성이며 효율성이며 여러 가지를 체크하고 이제 시판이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임상 단계에서는 정말 임상이 멈춰버리거나 완전 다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가 아닌 이상은 사실은 멀리 봐도 되겠지만 계속해서 진행은 할 거니까요. 근데 이제 중간에 주가에 대한 것들이 이제 투자자들을 너무 힘들게 하는 거죠. 헬릭스미스 한번 보세요. 헬릭스미스 월봉 한번 보시면요. 자, 이때 당시가 이제 우리 엔젠시스에 대해서 임상 3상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계속 커져가고 있던, 그쵸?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있다가 이때 당시에 보시면요. 이 당시에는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냐? 엔젠시스에 대한 임상 결과가 발표가 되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굉장한 이제 기대가 형성이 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뭡니까? 결국에는 우리 좀 초보적인 실수를 하면서 혼용 사건으로 인해서 임상 3상이 중단이 됐었죠. 그러고서 손실 처리를 할 건 하고서 다시 이제 임상 3상을 진행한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임상 3상이 진행된다라는 내용을 토대로 해서 원위치로 돌아왔죠. 주가가 원래 포지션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최근 시장 영향 플러스 당장의 모멘텀 부재 플러스 유상증자까지, 대규모 유상증자까지 이렇게 나타내주면서 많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기업을 뭐 어떤 이슈가 됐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떠봐야 알아요. 이슈가 나타나 봐야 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주가가 큰 변동을 보일 때는 무엇 때문인지를 확인하실 필요는 있는데, 당연한 거지만, 근데 확인을 하기 전에 대응이 먼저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선대응 후 리서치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슈를 찾다가 보면 이미 망가져 있어요. 아마 손 쓰기도 전에 망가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뭐 정말 좋은 기업이라고 여러분들 신뢰하고 믿고 있어도, 물론 기업의 가치가 어떤 종목이고 어떤 파이프라인이냐에 따라서 다 차이는 있겠지만, 아무튼 항상 이 리스크적인 부분을 꼭 명시하시고 인지하신 다음에 그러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신풍제약도 마찬가지잖아요. 신풍제약도 사실상 뭐 피라맥스에 대한 기대감, 와 정말 뭐 찬양하듯이 그냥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좋습니다. 뭐 각자의 의견이 그런 거니까 개개인별로 선호하는 업종이나 또 선호하는 종목, 좋아하는 종목들, 또 앞으로 멀리 바라보고 있는 종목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최근에 이 종목이 올라온 이유는 수급적인 부분으로 올라온 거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MSCI 지수 편입이라든지 FTSE 지수 편입을 통해서 외국계 이런 수급들, 외국계 수급들이 이렇게 유입이 됐잖아요. 이거는 편입을 안 하면 안 돼요. 그 지수에 편입이 됐다라고 하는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포트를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라젠도 한때는 FTSE 편입이 되어 있었어요. 그렇게 적자를 보는데 그렇게 증자를 하면서도 팩사백에 대한 기대감 하나로만 주가가 진짜 한때 시총이 10조 이상으로 그렇게 올라왔다가 지금은 결국에 10분의 1 토막 났고, 그리고 거래 정지에. 그렇죠? 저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신라젠은 상패감이죠. 상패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근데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데 참 대단합니다. 메이저 어떤 펀드 회사 쪽에서도 계속해서 유증을 해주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버티고 있는데, 저렇게 버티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사업의 내용들 중요한데, 어쨌든 주가에는 이 모든 것들이 녹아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최근에 이 하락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고점 대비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빠졌죠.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22% 정도나 빠졌네요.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은 시장에 대한 영향으로 빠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시장에 대한 외부적인 리스크로 인해서 빠지고 있고, 신풍제약의 어떤 그런 급락을 통해서 우리나라 시장에 있는 제약주들도 또한 한번 좀 침체, 단기적인 침체를 맞게 됐고, 그래서 제가 앞전에 설명을 드렸던 그런 모멘텀들이라든지 재료들은 아직까지 유효하다라고 봅니다. 전혀 뭐 나쁜 소리가 들리는 건 아직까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보유를 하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추가 매수를 해도 되냐라고 혹시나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신데요. 추가 매수는 여러분들 비중에 따라 다릅니다. 무조건 사세요라고 할 수 없어요. 이 종목은 장기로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장기로 가져갈 건데 비중이 너무 많아버리면 나머지 자금이 쪼그라들기 때문에 회전율을 높일 수가 없겠죠. 비효율적인 매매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오늘 같은 날 시장이 이렇게 빠지더라도 단기적으로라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파워넷입니다. 우리 VIP님들도 현금 비중은 항상 30%는 맞춰놔요. 그러니까는 그날그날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은 수익을 챙겨가면서 가는 거죠. 아침에 초단타 10분 안에 끝납니다. 10분 안에 이 정도의 금액을 일단 벌면서 가는 거예요. 뭐 시드에 따라서 이 4%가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 개개인별로 다르겠죠. 이런 식으로 아침에 짧게 들어갔다 나오면서 수익을 챙길 건 챙기고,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는 보면서 그 밖에 중장기 종목들은 멀리 보면서 관리를 이쁘게 잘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 회원님들, 그쵸? 이런 장에서도 든든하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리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인사까지 남겨주셨어요. 제가 더 감사하죠. 잘 따라주셔서 제가 더 감사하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에이치엘비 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으신 종목들은 항상 기준이 먼저 명확해야 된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수급적인 부분도 보시면 최근에 또 이렇게 외국계 창구들 들어오죠. 그래서 저는 좀 긍정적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어떤 포인트냐면요. 앞으로 중장기 관점으로 바라볼 때 원래 연기금이 약간 장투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연기금이 지금 코스피가 1700일 때부터 보유 비중, 주식 보유 비중을 맥시멈 30%인 것을 꽉 다 채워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식으로 베팅할 수 있는 금액을 다 풀 베팅 때려놔 버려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연기금도 rebalancing을 하고 있습니다. 포트를. 근데 그런 와중에 지금 담고 있는 종목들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한번 또 여러분들 지금 좋은 수급, 좀 괜찮은 수급들이 유입이 되고 있는데, 그러는 와중에 플러스로 또 뭐? 씨젠도 지금 우리가 하반기에 기대를 해볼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 VIP님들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신데, 자, 씨젠도 살펴보시면, 자, 수급 보시면 어때요? 오늘도 좀 많이 들어오죠. 연기금까지도 해서 많이 들어오죠. 주가에 대한 퍼포먼스 아직 없죠. 그쵸? 이런 건 어떻게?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가져가 볼 수가 있잖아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잖아요. 개인을 제외한, 지금 최근에 한 달 동안 개인만 제외한 나머지 주체들이 지금 포트를 구성을 하고 있어요. 씨젠을. 왜? 하반기에 대한 우리 기대할 거 또 있잖아요. 그쵸? 씨젠 진짜 너무 우려먹었는데 아직도 먹거리가 있어서 저는 또 들어갈 거예요. 또 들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한번 잘 관심 가져보시고, 지금은 진짜 수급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수급에. 그래서 수급원들, 그 메이저 주체들, 수급 주체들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가 중요해요. 근데 그 수급원들이 또 어떤 성향인지도 좀 파악을 하시면 좋아요. 외국인이 샀다. 그 외국인이 누가 샀는데, 어느 거래원에서 샀고, 지금 그런 거래원들은 어떤 성향인데, 이거를 이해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오후장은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요.
지금 장 마감 직전이긴 합니다만 오전 기준으로 했을 때 외국계에서 수급이 좀 들어왔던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대부분 다 90% 이상이 단타적인 성향이에요. JP모건도 요즘에 엄청 단타 치잖아요. 그리고 또 뭐 있죠? 메릴린치 초단타인 거 알고 계시죠? 정부가 규제할 만큼의 정말 초단타. 그런 종목들도 지금 외국인이 유입이 됐는데 결국에 그런 수급원들이 들어오는 게 우리가 외국인이 들어왔다 사자 사자 이게 아니라 그런 수급원들은 좀 걸러내야 되는 거예요. 그 수급원들은 좀 걸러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인지를 좀 하시면 여러분들이 매매하는데 좀 더 현명하게 좀 판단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깊은 분석들까지도 우리 V.I.P 회원님들께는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은요, 제가 뭐 기존에도 계속 말씀드려왔지만 씨젠입니다. 우리 V.I.P 회원님들 여기서부터 매수해서 지금 갖고 오고 있어요. 중간에 한번 좀 생각보다 빠르게 시세를 줘버려서 조금 우리가 수익 실현은 했는데, 그쵸? 씨젠 뭐 사자마자 7, 8% 이렇게 올라가는 바람에 잠깐만 이게 너무 빨리 오른다. 그럼 일단은 이거는 잠깐 우리가 수익을 조금 챙기고 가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수하자마자 이렇게 또 수익이 바로 나버리는 바람에 조금 좀 챙겼어요. 챙기고 추가 매수를 한번 더 할 겁니다. 계속 할 거예요. 추가 매수는 지속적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씨젠도 주력으로 보고 있는데 어쨌든 뭐 많은 분들이 관심 갖는 종목이긴 하지만 누구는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누구는 이 종목으로 손실을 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 혼자 하시는 분들은 개별적인 능력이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또 전문가의 능력이 따르겠죠. 그래서 뭐 기존에도 이미 뭐 씨젠은 너무 좋은 수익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 6거래일 동안 매수해서 우리가 진짜 세 자릿수의 수익을 달성했었잖아요. 그쵸? 제가 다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정말 참 효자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굉장히 또 좋은 수익을 달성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또 세 자리 수익까지는 사실 좀 버겁죠. 이미 단가가 좀 비싸졌으니까. 그리고 시가총액도 여기서부터 두 배가 부풀어지기에는 사실 좀 버거워요. 근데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upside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반기에 기대를 해야 될 종목들 지금 계속 편입을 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 많이 올라옵니다. 지금 벌써 많이 올라오고 있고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도 벌써 수익권으로 점점 하나씩 불을 켜는 종목들도 많이 있어요. 이런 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늦으면 늦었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업적인 멘트가 아니라 진짜 늦었을 땐 늦었다라고 말씀드릴 겁니다. 그나마라도 지금 이 정도 수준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캐치해서 포트에 한 번씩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롯데케미칼 이런 종목들도 기회가 올 때 잡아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런 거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최근 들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반기를 준비해야 될 것들은 메이저 수급들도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방향성이 나와요. 분명히 답이 나옵니다. 왜냐? 이제 뭐 또 설명이 좀 길어지긴 하지만 어쨌든 그들도 이 날짜별로 좀 중요한 그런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하락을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 내일 정도까지가 마지막 하락을 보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신규 포트를 구성하는 매수세로 유입이 될 수 있어요. 그런 확률이 좀 있습니다. 이제 오늘 제외하고 4거래일 남았거든요. 그러면 내일까지면은 모레부터 편입을 했을 때 월화까지 해가지고 금, 월, 화 했을 때 딱 3거래일로 편입이 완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 지금 우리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주도주가 바뀐다고 계속 말씀드렸죠. 그럼 바뀌는 주도주가 뭔지, 그리고 이익의 기여도가 시장에 얼마나 큰 종목들인지를 지금 아직 못 간 녀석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부터는 이제 VIP 이 가입 특전에 한 가지 내용을 더 추가를 합니다. 아직 여기에 수정은 안 했는데 오늘부터 우리 VIP 회원님들께는 정말 이렇게 힘들고 하는 시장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힘이 되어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VIP 회원님들을 대상으로 생방송으로 라이브를 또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더 많은 정보들을 공유를 해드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또 방송을 진행을 할 거고요. 앞으로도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생방송으로서 접근을 할 예정입니다. 정말 VIP 방에 오시면 다른 데랑 비교할 수 없는 서비스를 많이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교육 자료들도 수준이 다릅니다. 진짜 초보 입문자분들도 하나씩 천천히 따라 하실 수 있을 만큼 제가 PPT로 다 직접 만들어서 녹화를 다 한 거예요. 제 목소리로. 모든 걸 제가 다 제작을 해서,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실제로 활용하고 있는 그런 기법들도 공유를 다 해드리면서 수익이 정말 잘 나요. 그래서 그런 인증들도 많이 남겨주시거든요. 뭐 스토캐스틱도 보조지표로 활용한 거긴 하지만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내용들, 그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저만의 기법이긴 하지만 요 삼각갭 기법, 그쵸? 이런 걸로 가지고 보세요. 삼각갭 보고서 가지고 있다가 매수가에 나왔더니 오늘 상한가 가서 아쉽네요. 무조건 상한가 갈 수 있는 기법이다 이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또 회원님들이 자꾸 눈에 뭔가 보이는 거예요. 올바르게 주식을 할 수 있고 좀 확률적으로 괜찮은 것들이 자꾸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별적인 능력도 올라가는 거고 스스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이 스스로 수익 냈다고 이렇게 인증이 올라오거든요. 그쵸? 이거 보세요. 지금까지 뭐 수장님의 stochastic 방법으로 8개 종목에서 7번 단타 수익 보고 한 번은 그냥 평타로 끝났어요. 이 정도면 단타로는 최고의 방법 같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또 좋은 인증 남겨주시고 더 배우려고 6개월 연장 들어갔어요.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이게 진짜 실제로 회원님들이 이런 식으로 시장에 임하면서 느끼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것이에요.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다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그래서 오시면 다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제가 얼마든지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액만 좀 알아보고 싶은데 내가 연락처를 남기기 좀 꺼림직하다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그대로 투명하게 다 오픈을 해드릴게요. 이 금액은 모든 분들께 다 똑같이 통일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형평성에 대한 논란이 없게 다 모든 분들께 공정하게 공평하게 가입 비용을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 밖에도 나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충분히 좋은 정보 잘 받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최소의 비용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반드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어쨌든 가입 의사가 있거나 가입 관련돼서 추가적으로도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요, 아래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밖에도 구독, 좋아요도 굉장히 또 감사한 마음으로 잘 받고 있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